뒤꿈치 닿고 앞꿈치 닿으면서 회전, 닿으면서 회전. 자, 안녕하세요. 글러브야구레슨장 이준평 대표입니다. 여러분, 마운드에 서서 투수 경기 운영을 할 때 막상 평지에서 내가 캐치볼 할 때보다 공이 안 간다는 것도 많이 느껴보셨을 거고, 그리고 막상 마운드에서 공을 던지니까 제구도 잘 안 되고 내가 던지는 이 임팩트에 힘이 제대로 안 실리는 경험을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 오늘은 그 주제를 가지고 투수가 마운드를 어떻게 활용해서 던져야 내가 경기 운영하는데 조금 더 공이 잘 가고, 평지에선 괜찮은데 마운드에서만 유독 공을 던지면 아픈 사람들을 위한 것도 있고, 또 평지에서 공은 잘 던지는데 마운드만 올라가면 구속이 느려진다, 이 주제를 가지고 오늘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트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사회인 분들도 마운드 경험이 많이 없고 나의 투구 자세가 완벽하게 있지 않는 아마추어 분들은 특히나 이런 실수를 가장 많이 해요. 자, 다리를 들고 왼다리를 디뎠을 때 다리를 드는 것 자체가 힘을 모았다고 일단 착각을 하고 왼다리를 디디면서 중심 이동을 다 해버려요. 자, 중심 이동을 다 해버리면서 더 이상 하체를 쓸 수 없는 이 환경에서 던지게 되죠. 자, 이랬을 때 앞발이 땅에 강하게 디뎌진다 라는 기준이 내가 힘을 쓰려고 디뎌버리면 절대 안 돼요. 왜냐면 마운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경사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 경사면을 그대로 한번 재현을 해보면 아마 한 십 센티미터? 한 십 센티미터 정도는 될 텐데, 여러분들이 계단에서 내려오는 과정에서 공을 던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마운드가 경사가 이렇게 져 있어서 그렇지, 우리가 실제 계단에서 한 칸 내려오면서 공을 던진다라고 생각했을 때 이 왼다리를 앞으로 이렇게 디디면서 힘을 쓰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굉장히 투구 자세가 위태위태하겠죠. 그리고 또 하나가, 기본적으로 이 마운드 경사가 있으면 우리는 다리를 들고 랜딩을 하러 쭉 밀고 나가요. 밀고 나갔을 때 굳이 힘을 모으지 않고 탄력을 만들지 않아도 앞으로 디뎌지는 것 자체만으로 이 경사면 때문에 반동이 자연스럽게 생겨요. 이 마운드를 활용해서 이 경사 때문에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이 탄력을 가지고 내 힘을 얹어서 회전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 이 경사면을 이용하지 못하고 내가 가진 힘을 이미 밑으로 눌러서 끄집어 당겨요. 자, 이 상황에서 내 몸의 각도는 이미 포수를 보는 게 아니고 한 십 미터 앞에 땅바닥을 보고 있겠죠. 이 상황에서 공만 위로 던진다고 가정을 하면 당연히 내가 평지에서보다 마운드, 경사져 있는 마운드에서 공을 던질 때 공이 잘 안 갈 거예요. 그리고 포수 쪽으로 이렇게 몸이 향해져 있어야 내가 임팩트를 줄 때 원활하게 힘이 다 실릴 텐데, 이 각도 자체가 이렇게 활처럼 휜 각도가 아니고 앞으로 숙여진 각도가 완성이 되겠죠. 이 상황에서는 임팩트도 공의 역회전, 제가 전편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의 역회전을 줄 수 있는 환경이 생기지도 않아요. 그래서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은 다리를 들고 디딜 때 내가 힘을 쓰려고 딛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말하면 이 왼발, 내가 랜딩을 하고 왼발이 디뎌졌을 때 이 오른쪽에 있던 힘들이 왼발을 이용해서 힘을 받아 넘어가야 돼요. 근데 왼발에 힘을 쓴다고 가정을 해버리면 왼다리에서 이미 착지 상태에 힘이 다 빠져버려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게 넘어올 게 없어서 억지로 공을 던지겠죠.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왼다리 기준을 어떻게 잡았냐면, 비행기가 활주로에 착륙을 이렇게 하면서 바퀴가 땅에 닿자마자 바로 이륙을 해야 돼요. 그게 왼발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비행기가 이렇게 착륙을 해서 지표면 땅바닥에 닿자마자 바로 왼발이 디뎌지고 땅 차고 올라간다. 이런 흐름으로 왼발을 땅에 디딜 때 앞꿈치가 아니고 뒤꿈치로 디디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랬더니 중심이 앞으로 쏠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뒤꿈치를, 앞꿈치를 들고 뒤꿈치로 이렇게 앞으로 랜딩을 해주다가 뒤꿈치 닿고 앞꿈치가 닿는 순간 몸의 회전으로 넘어간다. 자, 뒤꿈치 닿고 앞꿈치. 자, 잘못 던지는 예시. 앞꿈치가 먼저 단다. 앞꿈치. 뒤에서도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다리를 들고 앞꿈치부터 가게 되면 중심이 앞으로 이미 중심 이동이 끝나버려서 더 이상 쓸 힘이 없다. 앞꿈치. 자, 이번엔 뒤꿈치. 뒤꿈치로 디뎌서 뒤꿈치 닿고 앞꿈치 닿으면서 회전, 닿으면서 회전. 자, 자, 뒷모습도 자세히 보셨을 텐데 절대로 앞꿈치가 닿는 환경에서는 내가 뒤에 남아있는 힘도 없을 뿐더러 뒤에 이 힘이 있다고 해도 이 힘을 왼발을 이용해서 발휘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최대한 이 순서대로 중심 뒤에 있는 중심축을 왼다리를 디뎠을 때 무너지지 않고 최대한 버티고 만들어진 걸 왼발을 딛고 힘을 쓴다 라고 기준을 가지셔야 되는데, 사회인분들하고 엘리트분들이 가장 착각하는 부분이 중심 이동이랍시고 왼다리를 딛기 전에 공중에서 중심 이동을 다 끝내버려요.
자, 이 자세에서는 누가 봐도 하체 중심보다 상체 중심이 더 나가 있겠죠. 자, 하체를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시려면 하체가 먼저 간 흔적의 길을 상체가 따라가 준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상체가 하체보다 우선순위 앞에 형성되어 있다면 하체가 상체를 따라오게 되겠죠. 이거를 잘 이해하시고 최대한 상체는 뒤에 머물러 있고 하체의 중심이 이동되고 왼발이 디뎌지고 이동되는 이 순간에서 상체가 하체 흔적을 따라온다 라고 기준을 잡으시고, 이 정도만 숙지하셔도 평지에서 내가 공을 던지는 능력, 마운드에서 공 던지는 능력이 크게 편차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투수는 기본적으로 이런 마운드를 사용할 줄 아는 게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몇 개 던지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할게요. 자, 중심축 무너지지 말고 뒤꿈치, 그리고 딛고 중심 이동 회전. 딛기 전에 회전하지 말고, 딛기 전에 중심 이동하지 말고 딛고 힘쓴다. 딛고 힘쓴다. 대부분 여러분들은 디디면서 힘을 쓴다. 자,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다음 수업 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